안녕하세요. 김용재티비입니다. 아, 오늘은 어, NUTRILITE 어, 츄어블 레시틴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아, 바로 어, 사랑스러운 제품이죠. 네, 아주 디자인도 잘 나와 있고요. 아, 아주 맛있는 그런 제품인데요. 이 레시틴의 특징은 아, 이 오독오독 씹히는 맛이 굉장히 좋고요. 식물, 식물성 레티, 레시틴이 되겠고요. 대두에서 추출한 레시틴과 어, 그리고 고함량 비타민E를 추가해 뉴트리라이트만의 독자 포뮬러로 완성된 제품이고요. 어, 내정당 인지질이 이천백오십 밀리그램, 그리고 phosphatidylcholine이 사백삼십이 밀리그램, 그리고 비타민 E가 백칠십칠 밀리그램과 함께 부원료로 비타민 비 투, 그리고 구기자 추출물 분말, 아, 그리고 유산균 발효 다시마 추출물, 레몬밤 추출물, 그리고 벌꿀 분말인데 사양 벌꿀이 들어가 있고요. 아, 그리고 고소한 호밀 벌꿀 맛입니다. 아, 그래서 남녀노소 누구나 아, 이거 씹어먹기가 굉장히 좋고요. 어, 이 오도독 오도독 그런 이렇게 씹히는 식감과 함께, 어, 이 영양소도 굉장히 많이 들어있어서, 어, 굉장히 좋습니다. 그래서, 어, 기본적으로, 어, 이 혈관, 이 심혈관의 그 콜레스테롤을 잡는 그런, 어, 제품이고요. 그리고, 어, 이 심장과, 어, 뇌, 그리고 작은 모세혈관 쪽에, 어, 그런 이 기름기를 싹 잡는 그런 기본적인 제품인데요. 제가 한번 음, 실험을 통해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제가 준비한 게, 에, 여기에 우리 물을 제가 한번 여기다가 절반씩, 예, 넣고요. 그리고 우리 이제 그 혈관을 볼 수 없으니까 제가 혈관이라고 치고서 제가 한번 혈관 속에 이렇게 깨끗한 피가 있었는데, 거기에 이제 우리가 이제 삼겹살도 먹고 또 돼지 기름, 또 소, 뭐 소고기, 닭고기 해가지고 기름을 또 많이 먹게 되잖아요. 그러면 그런, 어, 포화지방들이 이렇게 많이 이렇게 먹게 되죠. 계속 스트레스도 받고 또 이런 나쁜 음식들을 많이 먹으면은 이 혈관에 이렇게 기름기가 많이 쌓입니다. 그래서 이거 고추 씨기름인데 잘 안 보이니까 그냥 일반 기름으로 하면은, 그래서 이거 색깔이 있는 고추 씨기름으로 대체를 했습니다. 그래서 네, 이걸 딱 닦고서 이렇게 하면서 기름기가 많이 이제 네, 많이 꼈죠, 혈관에. 그래서 요 혈관에 낀 기름을 제가 요 레시틴 영양제로 제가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제형은 이렇게 생겼고요. 네, 예쁘게 생겼죠? 네. 그래서 한쪽에, 한쪽은 안 먹은 쪽이고 한쪽은 먹은 쪽이에요. 그래서 이거를 이제 갈아서 제가 한번 넣도록 해, 넣어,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쪽에는 레시틴을 넣은 쪽, 이쪽은 안, 안 넣은 쪽이에요. 이쪽하고 좀 다르죠? 이쪽 거품이 좀 많이 생겼는데 여기는 반응이 없어요. 그래서 이제 잘 안 보이니까 제가 종이를 넣어가지고 한번 짠! 보이시죠?
오,
네, 이렇게 이렇게 네, 이쪽은 기름이 안 잡혔고 여기는 먹은 쪽은 기름이 싹 잡혀가지고 확실하게 이렇게 표가 나죠. 네. 그래서 이렇게 좋은 제품 많이 먹어야겠죠? 네, 그래서 어, 이렇게 심혈관 관계 쪽으로 조금 어, 이렇게 부담이 좀 있는 분들, 그리고 좀 음, 관리가 좀 필요하신 분들은 많이 드시면 좋고요. 뭐 이렇게 특정 용량은 하루에 네 정인데 안 좋으신 분들은 과자처럼 좀 드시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많이 드시면 좋고요. 뭐 부작용 없으니까요. 그래서 비타민 E도 많이 들어있으니까 그 혈관 쪽에 되게 어, 이렇게 보호하는 그런 항산화, 예, 비타민이기 때문에 굉장히 좋습니다. 그래서 어, 오늘은 예, 여기까지 어, 설명해드렸고요. 다음에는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네, 김용재티비였고요. 구독과 좋아요, 댓글까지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